오랜만에 저 텃밭에 김장 다 하고 바쁜 일정 때문에 오지 못했는데 오늘 와봤습니다. 12월 달입니다. 그리고 오늘이 10일이죠. 근데 지금 상추가 앞전에 그냥 망사로 그냥 덮어놓은 그대로 놔뒀는데 오늘은 부직포 한 장이 있어서 이렇게 덮으시고 <laughs> 일단 와봤습니다. 그래도 죽은 줄 알고 그냥 무방비 상태로 놔뒀습니다. 그런데 살아있네요. 다행입니다. 참 신기하죠. 죽은 것도 있고 이런 상추는 살아있답니다. 그래서 그나마 그래도 한번 살아있으니까 얼은 건 어쩔 수 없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중으로 덮으시고 오늘은 그냥 밭정리 안 하고 갈 것 같고요. 요거는 이렇게 덮으시고 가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놓고, 그리고 여기도 봄동을 그냥 김장 배추 뽑고 이런 빈자리를 그냥 심어 뒀답니다. 얘네들도 상태 안 좋게 얼어가고 있고, 브로콜리는 제가 뽑았고, 저쪽이 멀리 보이는 당근은 지금 얼어서 축 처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상추 이쪽으로 안 보여줬네요. 좋아요. 이렇게 살아있는 상추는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덮어놓고 살아있는 야채가 뭐가 있을까요? 이거는 케일이고 양배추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대파, 그리고 쪽파, 그리고 앞전에 심어둔 마늘, 양파, 그리고 봄동, 여기도, 여기도, 여기는 시금치. 이렇게 생존 확인하러 텃밭에 나와봤습니다. 참 진짜 오랜만입니다. 배추만 뽑았더니 관심을 안 두고 무방비 상태로 그냥 둬서 궁금했는데 오늘 와봤답니다. 일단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을 올려봐 드리겠습니다.